호이! 오! 오! 완성! 동화에만 나올 것 같은 그런 나무지 않아요? 이거 마시멜로부터 해가지고. 뭐야? 왜 이렇게 맛있어? 안녕하세요, 은우입니다. 오늘은 또 제가 또 무엇을 하려고 이렇게 또 나타났냐면요, 여기 뭔가 보이지 않나요? 맞습니다. 바로 크리스마스 특집으로 제가 준비를 했는데요, 먹는 트리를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이걸 어떻게 해볼까 제가 생각을 해봤었는데 저희 편집자님이 이거를 해보는 게 어떻냐 해서 주셨는데 여기에다가 뭘 더 추가를 하면 좋겠는데 했는데 마침 제가 이제 솜사탕 기계를 빌렸었잖아요. 그래서 오늘 이제 반납을 해야 되는데 반납하기 전에 이거를 나무대로 삼고 그 위에 초록색깔 솜사탕을 올려서 트리를 만드는 거예요. 먹는 트리를 만드는 거지. 너무 good idea다. 그래서 재료들을 일단 사왔는데 프링글스, 방대한 초콜릿, 통크는 가지가 될 예정입니다. 마시멜로 이렇게만 있으면 나무대는 만들 수 있을 것 같아요. 어쨌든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자, 일단은 프링글스 안에 있는 감자칩을 모두 빼주도록 할게요. 프링글스는 여기 놔두고 나중에 먹도록 할게요. 근데 이 프링글스 통에 초콜릿으로 다 채울 수 있을까? 통이 너무 커 생각보다. 어쨌든 뭐 되는 대로 한번 해보죠 뭐. 자, 프링글스를 반으로 이렇게 잘라줄게요. 이건 나중에 분리하기 쉽게 미리 잘라 놓는 거예요. 오케이. 그 다음에 마시멜로로 채워 놓을게요. 오, 이걸 다 넣으면은 초콜릿을 덜 써도 될 것 같은데? 이렇게 넣고 그래도 새지 않게 최대한 고무줄을 하고 있어요. 나중에 초콜릿 붓다가 새면 곤란하잖아요. 아주 대형 사고가 난다고. 오케이, 됐습니다. 자, 이제 초콜릿을 녹여주도록 할게요. 자, 8장 완성했습니다. 이제 이거를 중탕해주도록 할게요. 자, 여기다가 이렇게. 자, 이제 다 녹은 것 같으니까 부어주도록 할게요. 자, 부어볼게요. 오, 오, 들어가, 들어가. 오, 초코 들어가는 게 너무 예쁘다. 감성 브이로그 찍는 것 같아. 자, 이제 다 들어간 것 같아요. 더 이상 탁탁 쳐도 이제 안 들어가네요. 이제 냉동실에 넣어주도록 할게요. 다 채운 것 같아. 뚜껑 닫고. 넘쳤어, 넘쳤어. 이거 봐. 자, 냉동실로 넣어주도록 할게요. 그럼 좀 이따 봐요.
2 hours later.
자, 이렇게 2시간 정도 지났는데요. 이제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잘 돼 있을란가? 잘 굳어 있으면 좋겠는데. 한번 열어볼게요. 우, 야.
오! 아주 딱딱하게 굳긴 했어요. 일단 이거를 한번 벗겨봅시다. 고무줄 끼우는 것도 힘들었는데 뜨는 것도 너무 힘드네. 자, 오픈. 후이! 우와! 우와! 나무가 지대로인데? 이 마시멜로가 나무 무늬처럼 되지 않았어? 오! 너무 좋다. 근데 이 초콜릿이란 게 빨리 녹잖아요. 얼른 솜사탕을 만들어가지고 빨리 붙이도록 합시다. 일단은 여기다가 통크를 붙여놓고 솜사탕을 바로 만들게요. 와, 이거 진짜 나무 같아. 나뭇가지처럼 생기지 않았어요, 되게? 이거를 이런 데다가 이렇게. 오! 오! 딱 맞아! 그러니까 요런 마시멜로 있는 데다가 구멍을 뚫어가지고 약간 요런 느낌으로 넣으면 괜찮지 않을까? 어우, 빼빼로 살라 했는데 빼빼로 샀으면 큰일 날 뻔했다. 통크가 이렇게 단단해가지고 아주 잘 꽂히고 유지가 잘 되네. 끝에를 좀 잘라주고 이제 여기다가 솜사탕을 해가지고 붙여주도록 할게요. 이제 초록 색깔 두허. 주체할 수가 없어. 잠시만, 근데 초록색이 왜 이렇게 초록색 안 같냐? 이게 솜사탕이 되니까 연해졌어요, 되게 색깔이. 일단 이거 만든 거는 한 번 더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옆에 놔둘게요. 오, 이게 기계가 너무 주체할 수가 없어. 너무 커져. 적당히 만들어줘야 되는데 적당히를 몰라. 아, 이렇게 두 개 만들었거든요. 한 개만 더 만들도록 할게요. 오! 나 요즘 잘 만드는 것 같지 않아? 팝니다. 사실 분. 자, 이제 본격적으로 트리를 한번 만들어 봅시다. 여기다가 만든 솜사탕을 끼우면 되거든요. 이렇게. 귀여워. 이쪽에도. 그리고 이쪽에. 짜잔! 너무 잘 만들었다, 그지? 근데 크리스마스 느낌이 없는데? 그냥 바오밥 나무 같지 않아요? 시골 가면은 오래된 나무 있잖아. 한 몇백 년 된 나무. 약간 그런 비주얼이야. 그래도 좀 잘 만들지 않았어요? 난 이런 비주얼이 나올 거라고 상상도 못했는데 내 생각보다 더 잘 만들어져가지고 깜짝 놀랐어. 트리는 약간 요런 느낌으로 장식을 하잖아요. 그래서 장식을 조금 해주도록 할게요. 짜잔! Sprinkle을 샀어요. 이걸로 위에다 톡톡톡 뿌려줄게요. 네, 접착이 하나도 안 되네요. 근데 이거 말고 이거를 올려야겠다. 짜잔! 사과 마시멜로예요. 열매 달린 것 마냥 올려주면은 예쁘지 않을까? 얘는 다행히 붙네요, 이렇게. <laughs> 귀여워. 이걸 좀 째가지고 안에 넣어야겠어. 약간 요런 느낌으로. 짠! 이러고 sprinkle을 좀만 더 뿌려줄게요. 이번엔 별 모양으로. 아, 나비 모양이네? 아, 이거 청소 언제 다 하냐? 큰일 났네. 완성! 너무 잘 만들지 않았어요? 진짜 나무 같지 않아? 아, 근데 먹기가 너무 아깝다.
가만있어. 동화에만 나올 것 같은 그런 나무지 않아요? 이 나무의 이름은 여러분들이 한번 지어주세요. 망할 놈의 마시멜로는 자꾸 떨어지네. 자, 그러면은 한번 먹어보도록 할게요. 이 마시멜로부터 해가지고. 오, 이거 사과 맛 나네. 뭐야? 왜 이렇게 맛있어? 이거 괜찮네요. 이거 솜사탕, 나뭇잎도. 이것도 약간 사과향이 나요. 멜론 flavor였네요. 멜론이라니까 또 멜론 냄새인 것 같아. 확실히 멜론이다. 그 다음에 나뭇가지. 야! 맛 설명할 게 없는 게 제가 만든 게 아니고 다 마트에서 사온 거기 때문에 맛없을 수가 없어. 초콜릿도 한 입 먹고 싶은데 이거 어떻게 먹어야 되지? 가발을 빼주고. 마시멜로랑 초코랑 먹으니까 진짜 맛있다. 아우, 근데 너무 달아. 아우. 아누누 전용 우유 3리터. 아, 좀 중화됐다. 네, 오늘 이렇게 트리 아닌 트리를 만들어 봤는데요. 크리스마스 때 이런 솜사탕은 만드는 거 말고 이제 시제품도 있으니까 시제품으로 가족들이랑 같이 한번 만들어 보시길 바랍니다. 그럼 전 이만 청소하러 가야겠네요. 이거 다 언제 치우냐? <laughs> 그럼 안녕.